5장 1절부터 7절입니다. 하나님 말씀 전도서 5장 7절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우리 함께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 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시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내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한 귀한 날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 귀한 하루가 하나님 말씀으로 함께 또한 듣고 순종하며 따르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어제까지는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면 오늘은 하나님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요, 세 가지로 매일 성경은 이야기하더라고요. 첫 번째는 예배에 대한 것, 그리고 두 번째는 기도에 대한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서원에 대한 것에 대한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계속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의 집, 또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이라면서 하나님에 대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과 전혀 연결고리가 없습니다. 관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을 믿는 자, 또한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성도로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가며 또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하나님과 어떤 관계들을 맺어야 할지를 오늘 성경에서 이야기해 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전도서 기자는 첫 번째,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라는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집, 고 성전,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처소를 이야기하겠죠.
오늘 그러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내 발을 삼갈지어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는 가까이 하여라 라고 이야기하고, 세 번째는 말씀을 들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내 발을 삼갈지어다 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내가 발을 삼간다 라는 것은요, 내가 이 성전에 나올 때에, 처소에 나올 때에 그냥 내 마음이 다, 그냥 내 마음에 있어서 내가 요구하는 대로 그냥 늘 오던 대로, 늘 행했던 대로, 늘 정해진 대로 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태도에 주의를 기울이라 라는 것이죠. 그래서 내 발이 어디로 향하는지를, 그리고 내가 누구에게로 가는지를, 내가 누구에게로 나아가는지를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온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냥 매일마다 돌아가는 루틴이어서 새벽에 그냥 일어나서 오늘도 또한 우리가 그냥 그저 나온 것이 아니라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발은 하나님을 향하여 나온 줄 믿습니다. 그 두 번째는 가까이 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배에 나왔으면, 예배 자리에 나왔으면 누구를 가까이 하느냐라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과 어떻게든 내 마음이 가까이 할지 내 마음의 태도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또 다시 한번 더 가까이 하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연장에서 가장 비싼 공연 자리는요, 앞자리죠. 그리고 가장 싼 자리는 뒷자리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앞자리는 그만큼 무대에 올라가는 무대의 주인공과 가까이 맞이할 수 있기 때문에, 가까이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또한 그 공연에서 누구보다도 더 그 공연의 최고의 그 기쁨과 그리고 그 안에서 주어지는 재미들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에 앞자리에 나아가고 또한 그 앞자리에 티켓을 사는 것처럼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올 때 앞자리에 나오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도 오늘 성경에서 다시 한 번 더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게 자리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태도와 행동에도 있지 않습니까? 참 내가 이 오른손이 들기 힘들 때, 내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주여라고 외치기 힘들 때 내가 가까이 하는 것은 내 몸에서 내 마음에서 주시는 그 마음 앞에 하나님 앞에 그대로 행동하는 것. 그렇죠? 그래서 크게 외치고 힘차게 박수치고 하나님 앞에 높이 들어서 하나님 앞에 손을 들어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는 우리의 마음의 태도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을 듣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성경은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제물은 예배의 순서에 있어서 빠지지 않는 것이죠. 늘 오면은 제물을 가지고 나오지만 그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형식적으로 드려지는 것보다 습관적으로 내가 제물을 내고 그냥 여기에서 그 시간을 때우고 가는 것보다 오히려 더 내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들으려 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씀, 내가 듣기 싫은 말씀을 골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왜 나에게 듣기 싫은 말씀을 주셨는지를 다시 한번 더 생각해보고, 아, 나에게 있어서 연약한 부분은 이런 것이구나, 또한 내가 이 마음에 찔림이 있는 것이구나 라고 다시 한번 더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엊그저께 이찬수 목사님 설교를 들으니까요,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말씀에 통과되는 사람이 있고요, 말씀이 들어가는 사람이 있대요. 한 구절이라도 한 절이라도 한 단어라도 그 말씀이 들어가는 사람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우리 멜번 순복음교회 성도님들은 말씀이 들어가는 성도, 말씀을 듣는 성도, 말씀에 따라서 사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기도에 대한 조언입니다. 사실 이 본문에서는 기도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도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입을 내는 것, 하나님 앞에서 이 말을 하는 것이 바로 기도이지 않나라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다라고 하는 것은 라틴어로 코람데오라고 하죠. 물론 이것도 또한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 곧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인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가 어떤 마음과 어떤 태도로 서야 하는지 또다시 기도의 자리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함부로라는 것이에요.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라 라는 거예요. 함부로. 그렇죠? 신중해라 라는 것이죠. 생각하고 신중해야 합니다. 무엇이요? 기도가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의 말이요. 그렇죠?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라는 것이죠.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는 마음에 제가 되게 많이 찔렸어요. 제가 성격이 워낙 급해서요. 저도 모르게 행동보다 말이 먼저 튀어나올 때가 있거든요. 특히 우리 연약한 몸을 가지고 있는 우리 여러분들의 지체들, 또 저도 마찬가지만 운전하다 보면, 그죠? 바로 말이 튀어나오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성경은 그 급한 마음으로 기도도 한다라는 것이에요. 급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것이 결국 하나님이 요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마음에 때로는 이것이 뒷장에 나오는 서원과도 나올 수 있어요.
이루지 못하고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나님 앞에 급한 마음으로 내뱉는, 그리고 그것이 오히려 내 말을 내 입으로 내 육체가 범하는 죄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아, 그래서 급한 마음을 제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하구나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말이 과연 무엇일까라고 제가 묵상을 해봤는데요. 하나님은 땅에 계시는 정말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라라는 것이죠. 우리는 땅에 사는 약하고 연약하고 정말로 우매한 자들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나보다 높은 사람을 만났을 때 여러분들 행동과 여러분들 말이 어떻습니까? 정말로 겸손하고, 그렇죠? 겸허해지고 공손해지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하나님을 마주할 때의 태도가 정말로 함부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급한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신중하게, 하나님 앞에 공손하게, 하나님 앞에 예의를 갖춰라. 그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걱정이 많으면 꿈이 많아진다. 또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리의 소리가 나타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우매한 자리의 소리와 또 이 꿈이라는 것이 둘 다 부정적인 것을 의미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 생각이 많아지면, 내가 걱정이 많아지면 실제적인 나타나는 현실과 현상이 아니라 허황되고 허망된 꿈만 꾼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생각과 나의 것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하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생각하고 영의 사람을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말이 내 걱정과 내가 생각하는 그 말이 우매한 자의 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에 이어서 마지막으로는 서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 약속하였거든이라는 것이죠. 약속을 했을 때에 이 약속에 대한 정말로 뭐예요? 반드시 이것을 미루지 말고 반드시 지킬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아마 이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서원에 대한 제물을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주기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물들이 하나님과 약속한 서원인데, 그것이 언젠가로서는 부담되고 또 언젠가서는 쉬워지고 하는 그 마음에 정말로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꾸준하게 하나님 앞에 서원의 제물을 드리는 것, 또한 그 서원하는 마음이 변질되지 않고 그 서원하는 마음이 가짜가 아니라 하나님께 진실된 마음으로 변하지 말 것에 대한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라리 그것을 못하거든 안 하는 것이 낫다라고 오늘 5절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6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입으로 내 육체가 범죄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입으로 범죄하는 것이 함부로 하고 또한 급한 마음으로 또한 그 서원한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것이 참 좋지 않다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그 아랫절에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7절을 보니까요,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라는 말이 바로 오늘 그 6절과 또 이야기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바로 범죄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내 생각으로 가득 차고 그리고 나의 주장으로 그리고 내가 걱정하는 그 모든 것들이 정말로 허황되고 어떻게 보면 그 기도가 진짜일까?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올라가는 기도일까? 오늘 성경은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면서 마지막에 이야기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두려워하라라는 거예요. 경외하다라는 것은 두려움입니다. 우리는 너무 당연시 여겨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 해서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어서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모든 생활의 태도와 마음가짐이 정말로 당연시 여기는 것들이 많지만 오늘 성경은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꾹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감자를 삶을 때요, 감자를 확인하는 방법은 뭐죠? 젓가락으로 꾹 찔러보는 거예요. 그렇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이 마치 우리에게 젓가락으로 꾹 찔러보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내가 정말로 나의 마음의 태도가 무엇인가? 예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때에 내가 정말 말씀을 들으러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지, 이 내 기도가 나의 생각과 나의 걱정으로 가득 차여서 허황된 꿈으로 정말로 헛된 말을 하고 있는 기도는 아닌지, 그리고 그 서원이 내 마음에 얼마나 하나님 앞에 수십 번도 변하고 변동되지는 않는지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 번 더 점검하면서 오늘 이 본문이 하나님과의 관계로 여러분들이 더 진하게 삶 가운데 이어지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급한 마음으로 한국이 이겨달라는 기도하지 마세요.
정말이에요. 예. 하지만 그 선수들은 하나님께 영광 돌릴 거예요. 자기들이 있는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말미암아서. 그리고 또한 그 기쁨은 오늘 하루 영원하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셨던 하나님 감사의 기쁨 그리고 은혜의 기쁨들을 내가 누릴 수 있는 오늘 귀한 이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라고 신중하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당연시 여겼던 것, 그리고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무례했던 것, 하나님 오늘 다시 한번 더 내 마음의 태도를 돌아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기도가 나의 걱정과 나의 생각에 파묻혀서 허황된 꿈처럼 하나님 잘못된 기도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공허하게 공손하게 하나님 마음을 다하여서 정말로 정성을 다해서 기도하는 하나님을 향한 진짜 살아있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하나님과에 대한 약속 잊어버리지 아니하고 다시 한 번 더 알게 하시고, 하나님 그 약속에 따라서 하나님을 향한 귀한 이 마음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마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